본 적 있어요 이런 거? 솔직히 난 없어요. 응?
Rainy days don't seem so wet. Stormy nights don't stay from the moment.
충성! 안녕하십니까, 용팔이 훈련소의 이승규입니다. 오늘 되게 좀 복합적인 영상을 찍을 건데 대충 그렇게 보시면 돼요. 데이터 리커버리 하는 간단한 방법. 그러기 위해서 오늘 아이템이 여러 개 등장합니다. 일 번 아이템, 이 번 아이템. 이 스튜디오 주인 형이 저번에 자신이 맞춘 컴퓨터 만 이천구백 케이를 자기 집에 들고 가서 자기 편집용으로 쓴단 말이죠. 거기에 들어간 에스에스디가 오백 기가라고 저한테 욕을 갖다가 아침에 한 번, 점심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자기 전에 한 번 이렇게 하루 네 번씩 하다 보니까 지금 귀에서 이명이 막 들려요. 막 오가 싫어졌어요. 이제 오가 싫어져가지고 막 이제 짜증이 나가지고 그러니까 이 형한테 한번 대들까 하다가 뼈에 새겨진 장사 본능, 형 이거 그냥 사직을 해요? 사면 돼. 이거 갈아 끼면 되잖아요. 음 그래? 그러면 이 테라짜리 좀 삼삼한 걸로 구해와. 그래가지고 제가 음 삼삼하더라고요. 속도 대비 싸요. 속도 대비 싼데 속도가 일 기가에 칠천오백, 쓰기가 육천칠백, 티디더블유가 사천, 굉장히 높죠. 그리고 이게 컨트롤러 회사가 뭐 이노그릿이라는 회사인데 이게 마벨의 씨티오가 나와서 만든 회사랍니다. 미국 기업이고요. 그래서 굉장히 흥미로워가지고 이거를 샀죠. 그리고 이건 방열판도 붙어 있어가지고 대상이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플레이스테이션에 딱 넣어서 게임을 해라 이런 느낌인데, 최근에 이제 마이크로닉스를 굉장히 이제 밀고 있거든요. 왜냐면은 그 회사랑 가까워서 혹시 전화 올까봐. 아시죠? 광고 전화 기다리는 게 아니고요. 입사 제의 전화 기다리고 있으니까 <laughs> 잘 좀 부탁드리겠다. 꾸벅 같이 인사. 빨리 개봉을 해봅시다. 오! 오! 별로 큰 기대 안 했는데 히트 싱크가 상당히 크고 아래까지 열전도가 잘 되게 아래까지 잘 붙어 있어요. 음, 만듦새가 아주 마음에 들어. 자, 이거는 여기까지 소개를 하고, 원엑스 플레이어 구매했을 때 같이 껴준 유에스비-C형 도킹 스테이션이고요. 열면 참 제이씨현에서 원엑스 플레이어 광고 받아가지고 진짜 뽕을 뽑는 것 같습니다. 이거 외에도 그 전에도 한번 썼었죠. 이게 저한테 있어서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여러 모 쓸모도 많고, 그리고 많이 이렇게 장점 어필하다 보면 이제 또 제이씨현 얼마나 또 큰 회사입니까? 광고 전화 말고 음, 입사로. 자, 여기다 껴서 뭐 할 거냐? 이제 파일을 복사한 다음에 지우고 한번 살려볼 거예요. 데이터 리커버리를 하는 방법에 대한 간단한 얘기이기 때문이죠. 끼고, 이게 방열판이 있기 때문에 이 뚜껑을 덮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 방열판을 떼게 되면은 이 형이 난리를 피겠죠. 그래서 방열판을 굳이 떼지 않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상치 관리자. 정상적으로 잘 뜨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용훈의 캡처 파일들을 복사했고 총 십육 기가예요. 지웠었다가 쿨하게 삭제해봅시다. Shift, Delete, 빰! 지웠어요. 이제 데이터를 지웠으니까 실제로 복구가 되는지에 대한 확인을 해볼 겁니다. 인터넷 키고 붙여넣기 하면은 EaseUS Data Recovery Wizard Pro가 나와요. 여기서 데모판 누르게 되면 다운로드가 받아지고 그리고 실행이 됩니다. 실행을 하면은 이렇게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EaseUS Data Recovery Wizard를 한번 실행해 봅시다. 그리고 스캔! 이제 미리 보기 원본 이름이 손상된 파일이 있거든요. 이걸 갖다가 지금 보니까 제가 지웠던 파일들이 대부분 있고 미리 보기가 몇 개 살아있고 한 두 개 정도 미리 보기가 죽어 있어요. 이걸 한번 살려서 살려지는지 확인해 봅시다. 오? 돼요. 오. 에스에스디라서 안 살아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지워지면은 그 잔여물이 남지가 않아요. 하드디스크는 공일공일이 자성이 있다가 그 앞에 헤드만 딱 지우는 방식으로 끝나버리는데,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지워지면은 이제 그 부분은 이제 오히려 빠르게 이제 평탄화가 진행되고 남겨있는 걸 거의 없게 하고 액세스만 빠르게 진행된단 말이죠. 백 퍼센트 복구는 당연히 안 될 거라 생각했고 한 팔십 퍼센트나 육십 퍼센트 복구도 어려울 줄 알았는데 지금 거의 한 구십구 퍼센트 정도 복구가 되니까 오, 상당히 신기하고 생소한 느낌이 듭니다. 이거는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내가 지금 됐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다 된다는 보장은 전혀 없습니다. 그거를 반드시 유념해 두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파일명만 손상됐지 나머지가 다 살아있어요. 굉장히 신기한 것 같습니다. 이 에스에스디에 복사했던 파일은 오십 개의 파일에 십육 점 이 기가였거든요. 총 사십팔 개의 파일을 살렸고 그리고 총 십오 점 육 기가가 살아났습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 넘게 복구가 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한 오십 퍼센트 복구되고 오십 퍼센트 기적이야! 라고 하려고 했는데 어, 생각보다 잘 만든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삭제된 걸 가장 많이 복구할 때 쓰는 프로그램인 TestDisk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freeware 중에 전설의 레전드 프로그램인데 이 프로그램과 한번 성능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좋아하면서 싫어합니다. 파일의 구조 같은 게 날아갔을 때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장점은요, 무료라는 거고, 단점으로는 속도가 진짜 그, 그 잠실에 공사했을 때 그 구천오백 번이라는 버스가 있어요. 올림픽 대로에 세 시간 동안 갇혀있거든요. 그것보다 느려요. 그것보다 느리다고. <laughs> 또 한 번 과감하게 데이터 지우겠습니다. 자, 지웠습니다. 하... 파티션의 구조가 뭡니까? 라고 물어보는데 이에프아이 지피티니까 지피티로 들어가고요. 서치를 먼저 합니다. 이걸로 이제 여러 가지 막 읽고요. 리스트 파일을 봅시다. 리스트 파일. 어? 아무것도 없어? 지금 이제 퀵 서치로 해가지고 남아있는 파일이 뭔가 봤는데 하나도 없대.
하나도 없대. 그럼 딥 서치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저는 이제 편집에 기로에 섰습니다. 이십사만 구천삼십칠 개의 섹터, 이 실린더를 하나하나 하고 있는 걸 기다릴 것인가, 아니면은 과감하게 여러분 이딴 툴로는 미래도 없고 희망도 없어요 라고 하고 끝낼 것인가. TestDisk란 프로그램 이전에 뭘 했죠 우리가? 이지어스의 Data Recovery Wizard를 썼어요. 퀵 서치 때 다 찾아냈어요. 퀵 서치 때 일 초 만에 지워진 프로그램들을 찾아내고, 딥 서치는 이제 더 할 필요도 없었죠. 이미 찾아냈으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퀵 서치를 했잖아요. 아무것도 못 찾아냈어요. 지워진 거를 단 한 개 파일도 찾지 못했고, 딥 서치는 이 속도로 가게 되면은요 이백사십구까지 올라가야지 영 점 일 퍼센트를 한 거잖아. 아직 영 점 일 퍼센트를 못했어요. 이제 스탑 해볼까 일단? 일단 스탑 해보고. 즉 여러분, 이렇게 파일을 살릴 수가 있는 없는 파일을 살릴 수가 없는 이런 freeware 쓰다가 보면은 사람이 넹글 돌아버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쓰지 마시고 어지간하면 이렇게 상용 프로그램을 쓰셔야 된다는 그런 얘기를 하고자 제가 오늘 이렇게 소개를 해드린 거예요. 뭐 이거 말고 다른 freeware 또 뭐 있을까요? 또 비교해볼까요? 데이터 복원 프리웨어 리쿠바라는 프로그램이 있네요. 뭐 freeware니까 한번 뭐 도전해볼만 하죠. 이 스캔 오. 자, 얼마나 될까? 걸리는 시간은 비슷비슷하네요. 걸리는 시간은 이 인분이고, 일단 이거는 스캔 자체가 퀵 서치밖에 안 되고 딥 서치는 지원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지금 테스트 이에 들어가 보면은 되는 것처럼 막 뭔가 하더니 한 개도 못 살렸어. 한 개도 못 살... 그래서 유료 프로그램 쓰란 얘기입니다. 야, 이거 솔직히 내가 지금 속도 빠른 거 에스에스디로 했으니까 지금 이 분밖에 안 걸려가지고 십육 기가에 했는데, 여러분 일반 하드디스크에 하게 되면은 시간 오질나게 오래 걸립니다. 해가지고 다 복구해가지고 딱 열었는데 안 돼. 이런 기분 느끼지 마시고 여러분 반드시 어느 정도 좋은 프로그램 쓰셔야 된다. 그리고 크랙 좀 쓰지 마라 사람들아. 맨날 크랙 쓰고 말이야. 응? 양심 다 팔아먹었어. 구독, 좋아요. 이지어스라는 곳에서는 굉장히 재밌는 프로그램들을 많이 만드는데 이 제품은 전혀 다른 회사의 제품의 그 존재 자체가 없어요. 뭔데 그게 뜸을 들이라고 하겠죠? 여러분 알려드릴게요. EaseUS TODO PCTrans라는 프로그램이고요. 윈도우 피씨를 위한 데이터 migration의 끝판왕입니다. Migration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생각을 하실 때 A라는 피씨에 설치된 오에스를 B라는 피씨에 통째로 풀어버리는 것만이 migration이 전부가 아닐까 생각하는데 그 고정관념을 깨버렸어요. 새 피씨로 프로그램 이동이 뭔 소리야? 라고 생각이 듭니다. 서버 파일 전송할 수 있어요. 계정도 전송 가능해요.
이게 뭐냐면은 A라는 피씨에 유저 쓰리라는 사용자 계정이 있으면은 그 계정에 있는 모든 데이터들을 옆 피씨에 옮길 수가 있는 거예요. 옆, 옆 윈도우에. 그것만 빼서 통째로 옮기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윈도우 세븐에 있는 설치된 걸 갖다가 윈도우 텐이나 윈도우 일레븐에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 프로그램도 똑같습니다. 이거 무료 데모판 받으면은 다운로드 받으면은 이거 실행이 되고, 이게 실행하게 되면은 설치가 됩니다. 이걸 하기 전에 윈도우가 들어가 있는 에스에스디인 이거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서 이렇게 바로 실행이 됩니다. 윈도우에 거의 프로그램 없을 건데 어떤 게 들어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EaseUS Todo PCTrans를 이용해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씨 투 티씨로 옮길 수가 있고, 백업 및 복원할 수가 있고, 앱 migration 할 수 있고, 그 데이터 구원도 할 수 있어요. 시스템 정리, 뭐 대용량 파일 정리, 앱 관리도 할 수 있고요. 이거에 깔려있는 프로그램의 제품 키도 볼 수가 있는 그런 잡 기능이 있습니다만, 우리한테 중요한 거는 바로 이 앱 migration 기능이죠. 이거는 프로 버전이라서 계정 전송 기능이 없는데, 계정 전송 기능은 테크 단계 라이센스가 있어요. 그게 있어야지만 가능합니다. 자, 시작! 이렇게 데이터 분석으로 가게 되면은 여기에 깔려있는 프로그램들이 다 등장을 합니다. 씨피유 Z 그리고 하드웨어 인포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 두 개를 한번 빼와 봅시다. 윈도우 십일에 설치가 있는 앱 두 개가 이 컴퓨터에 설치가 되고 있는 거예요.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신기하죠? 이런 종류의 프로그램이 있었냐? 못 봤어요. 혹시 아시는 분들 계시면은 저한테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됐답니다. 됐는지 확인을 해봅시다. 어? 봐봐요. 추가된 앱이 하드웨어 인포랑 씨피유 Z가 생겼어요. 실행해 봅시다. 돼. 본 적 있어요, 이런 거? 솔직히 난 없어요. 아, 근데 이거는 씨피유 Z는 포터블로도 실행되니까. 하드웨어 인포 한번 보겠습니다. 하드웨어 인포 되냐? 돼? 돼! 개. 순화해서 견. 견신기하지 않아요? 아니, 되네? 진짜 업데이트하기 이전 버전 칠 점 이이 버전이 정확하게 업데이트가 됐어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됐어요. 그리고 이거 칠 점 이육 버전 업데이트 할 거냐 이게 나와요. 여러분, 이렇게 되면은 나는 윈도우 세븐을 쓰는데
윈도우 십일 피씨로 옮기고 싶은데 이전에 깔아놓은 프로그램들을 갖다가 옮기는 게 너무 겁이 나고 힘들고 세팅까지 너무 많아서 힘들 것 같아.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이거 써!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나는 예전 레거시에 갇혀 있어가지고 어떻게 안 돼. 난 안 될 놈이야. 짬을 딱! 응? 투두 피씨트랜스 써보지도 않고 말이야. 이거 써서 안 되면 그때 어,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기존 데이터가 날아가지 않기 때문에 행여 호환이 안 되는 프로그램이 있을 땐 적어도 이렇게 한번 시도라도 해볼 수가 있는데, 심지어 호환성도 좋은 폼에 속한다 라는 것 잊지 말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재밌는 유틸리티 두 개 소개해드렸고요. 이지 투두 피씨트랜스 프로 같은 경우는 월간 오만 구천구백 원이고 평생 업그레이드는 팔만 삼천구백 원입니다. 이렇게 라이센스 비용이 생각보다 저렴하다 라는 것 잊지 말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지어스라는 것을 만드는 재밌는 프로그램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 두 개를 알아봤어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내가 개인이 하는 거잖아요. 이런 migration 같은 거 못한다 그러면은 괜히 저 같은 사람한테 찾아오셔가지고 공인비 주고 맡기셔야 됩니다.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집에서 클릭 몇 번을 할 수가 있다. 뭐가 있으면 된다?
돈이 있으면 된다. 돈이 짱이다. 돈과 정보를 알면 세상에 무서울 게 없다라는 것 꼭 알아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두 시 삼십사 분이에요. 항상 저는 밝고 좋은 환경에서 용팔 훈련소를 진행하고 싶은데 구독이라던가 주변에 어 이렇게 승규라는 재밌는 애가 있더라, 예의도 바르고 약간 빈곤에서 도와주는 맛이 있더라, 이런 생각을 좀 하게 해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으니까 제 영상이 재미없으셔도 추천 좀 해주십시오. 가장 낮은 곳에 임하겠습니다. 용팔 훈련소 이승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Rainy days don't seem so wet. Stormy nights don't stay. From the moment.